예, 안녕하십니까. 유기농부 임성준입니다. 어, 매년 어, 고추 농사를 끝내고 어, 시월 말이나 십일월 달이 되면 다시 내년도 농사를 위해서 예, 우리가 토양에 이렇게 퇴비를 넣기도 하고 어, 이런 유기물을 좀 더 넣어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토양 중에 유기물 함량이 굉장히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보통 농업기술센터에서 어, 이렇게 토양 분석을 해보면은 어, 보통 우리나라 토양 같은 경우에 오 퍼센트 넘는 땅이 잘 없어요. 어, 유기농으로 하기 위해서는 유기물 함량이 한 오 퍼센트 정도는 돼야지 되는데, 에, 그렇다 그러면은 이 유기물 함량을 높이기 위해서 매년 노력해야 되고, 어, 그 땅에다가 어, 유기물 어떤 것을 또 넣어줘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축분 퇴비를 사용하기는 또 구하기도 쉽고 그렇습니다만 이게 진짜 문제가 있죠. 유기농을 하시는 분들은 또 쓸 수가 없고, 또 이렇게 인증이 난 그 축산 농가들을 찾기도 또 쉽지가 않습니다. 어, 때문에 에, 축산 퇴비를 어, 사용을 하지 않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이 토양에 넣을 수 있는 어, 아주 고급 어, 유기물을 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에, 거기에 대해서 오늘 제가 쓰는 어, 이런 이제 퇴비 종류, 그 다음에 어, 또 그 퇴비와 어, 영양분 공급을 위한 유기질 비료 이 차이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쓰는 유기농 퇴비는 부숙 유기질 비료, 이제 퇴비라고 합니다. 이걸 유기농 퇴비라 그러죠. 부숙 유기질 비료와 그 다음에 일반 유기질 비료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부숙 유기질 비료는 어, 이 부숙을 시킨 이제 퇴비고요. 어떤 유기물을 어, 원료를 어, 부숙을 시킨 것이고, 예, 발효 과정을 거쳤던 얘기죠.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유기질 비료는 그 원료 자체를 가지고 그것을 어, 갈아서 펠렛화 시킨 그런 어, 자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부숙시키지 않아도 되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또, 또 다른 점은 뭐냐 하면은, 어, 부숙 유기질 비료, 즉 퇴비는 질소 함량이 낮습니다. 어, 보통 축분에 들어있는 이 질소 함량이 보통 영 점 오에서 뭐 영 점 팔, 예, 일이 채 안 되죠. 아, 그런 것처럼 이 퇴비 속에는 어, 질소 함량이 그렇게 높지가 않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이 뿌릴 수가 있는데, 어, 유기질 비료는 질소 함량이 상당히 높은 이런, 어, 비료가 대다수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이제, 어, 봄에 토양을 만들면서, 밭을 만들면서 그 속에 넣어서, 어, 이제 영양 공급, 작물이 자라는데 필요한 영양 공급을 위해서 우리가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비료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건 이제 두 가지 다 쓸 수 있는 그런, 예, 흑사리. 예, 그런데 지금 이제 그 이 십일월 달 이때 넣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여기 있는 요런, 요런 자재들입니다. 예, 제가 이제 쓰는 자재들인데, 특히 이제 요런 생력정은 요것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그 부식산입니다. 예, 부식토죠. 이 부식토 안에 들어있는 이 부식산 함량이 이게 삼십구 퍼센트 정도 들어있는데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팔리고 있는 외국에서 수입된 그런 부식토, 부식산들이 어, 보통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하는데, 그것도 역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뭐 하는 건 팔십 퍼센트도 있습니다만 굉장히 고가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게 이제 우리가 이 회원들한테 오천오백 원씩 이렇게 이제 공급하기로 돼 있는 건데, 이거 굉장히 싼 거죠. 지금 천안 쪽이나 여기서, 야, 평택 쪽이죠. 이게, 여기가 여기 이제 청록인데, 어, <clears throat> 여기서 생산되는데 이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이게 부식토입니다. 어, 이거는 그냥 뭐 흙이니까 흙을 이제 포석에다 담은 거라고 보면 돼요. 예, 근데 다행히도 우리나라에 이렇게 이제 부식산이 난다는 거, 참 이게 참 고마운 일입니다. 이게 이것이 한 포가, 어, 지금 여기 한 팔 킬로그램 정도의 그 부식산이 들어 있어요. 이 부식산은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그 이 축분 퇴비 일 톤으로 우리가 이 토양의 그 비옥도를 높이기 위한 토양 교질물이라 그러죠. 유기물이 아주 영 점 일 마이크론의 그 크기 이하로, 어, 이렇게 분해가 된 아주 그 저기 고운, 에, 그런 그 유기물 형태를 이제 토양 교질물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이제 많아야 됩니다. 보통 삼백 평당, 어, 이것이 이제 유기물 함량 오 퍼센트다 이러면은 그 정도 되는 땅에는, 어, 이것이 한 칠백에서 천 킬로그램 정도 들어있답니다. 예. 그런데, 어, 축분 퇴비 일 톤을 우리가 이 토양에 넣게 되면은 그 나중에 남는 것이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효용성이 떨어지는 거죠. 물론 이제 거기에 들어있는 우리가 양분이라고 하는 부분은 일시적으로 우리가 어, 이제 요긴하게 쓸 수는 있으나 그 토양 유기물을 축적하는 데는 상당히 이게 이제 부족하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한 포에 팔 킬로그램가 들어있으니까 어, 퇴비, 그러니까 축분 퇴비 일 키, 일 톤을 위해서 삼십 킬로그램 정도가 남는다고 보면 요거는 한 네 포 정도를 넣게 되면은 어, 축분 퇴비 일 톤을 넣은 것과 같은 상황이 되는 거죠. 만약에 이거를 어, 삼백 평당 사십 포를 넣는다고 하면은 네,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한 축분 퇴비로 따지면 한 사 톤 정도를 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것이 막 오십 포 정도 넣으면 이제 한 오 톤 정도 <laughs> 이상 되는데, 어, 오 톤도 넘죠. 예, 이게 이제 그 중요한 부분이, 아, 사십 톤 같으면은, 어, 아, 그러니까, 어, 제가 계산을 잘못했네요. 한 십 톤 정도 넣어준 게 되는 거죠. 사십 톤 정도 넣게 되면은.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저희가 봤을 때는 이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데, 여기에 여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전화를 저한테 자꾸 이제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제가 이, 이걸 좀 찍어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고 여기다가 에, 이 전화를 하세요. 예, 여기다 전화를 하시면은 그 이제 유기농부 임성준 이름으로 이렇게 전화를 하시면은 굉장히 좀 싸게, 어, 이렇게 드릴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거, 이것을 제가 볼 때는 밭에 그래도, 어, 최소한 한 삼십 호에서 오십 호, 어, 일단에 삼백 평 기준이죠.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어, 부족한 유기물을 충분히 채울 수 있는 그런 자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에 있는 요 이제 이 천매암, 예, 이건 굉장히 그, 이것도 역시 유기물 공급도 되면서 여기에는 다량의 그 미량 요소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저런 자재를 썼을 때 부족해지기 쉬운 그런 미량 요소들을, 어, 아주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자재면서, 또 이것은 이 작물이 자라는 데 있어서 하나의 원천적인 게 에너지, 그러니까, 어, 기를 살려준다라고 하죠. 어, 작물이 이제 기를 살리는 그런 역할을 이제, 예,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거 썼을 때와 안 쓸 때의 차이는 얼마냐? 제가 볼 때는 두 배에서 한 세 배 정도. 예, 이걸 쓴 것과 쓰지 않았을 때의 차이를 이렇게 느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요것들을, 요런 자재들을 지금 이제 십일월 달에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아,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그 토양의 그 비옥도를 높이는데 상당히 큰 역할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 바이오차, 이 바이오차는 이것은 이 왕겨를 태운 거죠. 이 왕겨를 태웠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이 토양 그 미생물의 이제 집도 되고, 예, 이 다음에 이제 이, 이 상당히 이제 다량의 그런 이제 탄소를 우리가 이 농축시킨 거나 마찬가지인데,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이 고품질 토양 개량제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이것은 <clears throat> 예, 넣게 되면은 이 보수력, 보비력 아주 다 좋아지고, 예, 통기성도 굉장히 좋아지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배수도 잘 되게 해주고, 이래서 이 네 가지 조건을 토양이 이 가져야 되는데 이걸 다 충족을 이 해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좋은 역할을 합니다. 여기 왕겨수도 백 퍼센트로 나와 있죠. 어, 여기 보면은 요렇게 이제 고청에서 나오는 건데, 어, 요렇게 요 전화번호 있으니까 저한테 이, 이 전화하거나 <laughs> 막 메시지 보내지 마시고 요로, 예, 요렇게 해서 예, 예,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세 가지 정도를 어, 지금 이제 이 토양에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이렇게 지금 시기에 넣어주면 좋다라고 판단을 하는데요. 아, 이런 것들은 사실 전혀 해가 없기 때문에 내년 봄에 농사 지을 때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어, 만약 지금 토양에 무슨가를 느껴져 한다면은 어, 한 육 개월 정도의 시간적 여유가 있으므로 어, 이 동안 이제 토양에 넣어서 분해되고 부숙되는 그런 <clears throat> 시간을 벌기 위한 것인데, 어, 이렇게 그 여기에 넣는 지금 자재들이 축분이나 이런 것들이, 예, 지금 이 십일월 달, 예, 시월 말부터 어, 십일월까지 토양이 얼기 전에 어, 사용해야 될 이 퇴비, 이 유기물의 종류는 역시 어, 가까이서 아주 잘 부숙된, 예, 축분 퇴비를, 특히 이제 우분 종류의 퇴비를 어, 구할 수 있으면 참 좋습니다만, 어, 이것을 쓰기 위해서는 첫째, 어, 가장 그 부숙도가, 어, 부숙이 잘 된 그런 퇴비, 이 축분 퇴비를 써야 됩니다. 만약 부숙이 제대로 되지 않은, 어, 축분 퇴비를 사용하게 되면은, 예, 오히려, 어, 장점보단 단점이 훨씬 더 많은 이런, 어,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예, 따라서, 어, 만약에 축분 퇴비를, 어, 이 구하는 것이, 어, 또 쉽지 않다, 또, 어, 그런 우려가 있다 이러면은, 에, 어, 일반적인 농업을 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말씀인데요. 에, 유기농은 뭐 축분 퇴비를 사용하는 것이 쉽지 않으니까, 아, 이런 경우도 역시 이제, 어, 예, 톱밥을 이용한 그런 유기물이 많은, 어, 퇴비를 구하셔야 됩니다. 예, 그 중에 이제 유용성이 있는 것이, 어, 버섯 폐배지가 되겠습니다. 이 버섯 폐배지를 지금, 어, 십일월 달 안으로 충분히 넣고, 아, 깊이 가리를 하시고, 어, 그럴 때는 역시 이제 씨엔율이라 하죠. 예, 탄질률을 맞추기 위해서, 어, 질소질이 좀 많은, 어, 뭐 요소, 일반 관행농을 하시는 분들은 요소 비료 정도, 아니면은 유기농 하시는 분들은 뭐 유박, 어, 유박을 사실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예, 이런, 어, 어, 요런 흑사리 혹은, 예, 요런, 요런 이제 유기, 유기비료, 예, 요런 것을, 예, 좀 같이 넣어 주셔야 됩니다. 대개 넣는 양은 탄질률을, 어, 이십사 정도로 보면은, 어, 뭐 이렇게 일 톤 정도 넣었을 때, 예, 이런 것을 이제 한, 한 두세 포 정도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에, 뭐 콩대라든지, 어, 깨, 깨, 깨대라든지, 뭐 들깨대든 참깨대든 이렇게 이제 좀 엉클한 유기물을, 예, 같이 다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걸 다 넣어 가지고, 예, 같이 깊이 가리를 해 주시고, 어, 그렇게, 예, 예, 질소 함량이 있는, 어, 이런 이제 유기질 비료나, 아, 아니면 일반 관행농 요소 비료는 요, 어, 관행농 요소 비료를 넣어서, 어, 이렇게 이제 땅, 땅 속에 넣어주게 되면은, 예, 분해가 빠르고, 어, 그 다음에, 예, 이런 가스장이나, 어, 이런 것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런 유기물을 구하기가 어려운 분들은 그러면은, 어, 이 토양에 이렇게, 어, 요런 자재들, 예, 이 생력정 아까 말씀드렸죠. 또 천매암도 그렇고, 예, 이런 자재들은 지금 요 시기 십일월 달에 또 시월 말부터 이렇게 넣어 주셔도 되고, 혹은, 어, 이런 자재들은 뭐 내년 봄에, 예, 밭장만을 할 때 같이 넣어 주셔도 됩니다. 어, 이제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먼저, 예, 이 바이오차죠. 그쵸. 예, 이, 어, 이거 터졌네. 어이구. 자, 이 유기바이오차, 예, 여기 터졌으니까 일단 요즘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이 왕겨를 태운 거죠. 한 사백 도씨 정도의 조, 어, 저온이라고 할 수 있나? 하여튼 여기서 이제 태운 겁니다. 예, 이것은, 어, 삼백 평당 한 이십 개 정도, 예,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그 다음에 생력정, 이거 뭐 많이 넣으면 좋은데 이것도, 어, 가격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예, 요게 한 만 천 원 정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바이오차, 예, 가격대가 있으니까 적당히 넣으시고, 생력정도 역시 마찬가지. 요거는, 어, 뭐 이렇게 비싼 건 아니면 오천오백 원씩 이렇게, 어, 돼 있는데, 이것은, 어, 많이 넣으면 좋아요. 오십, 삼백 평당 오십 포, 삼십 포에서 오십 포, 예, 그 정도가, 예, 예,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천매암, 이것도 역시 삼백 평당 한 삼십 포 정도. 예. 자, 이렇게 보면은 이 토양에 뭘 넣기 위해서 우리가 투자되는 비용이 많아지는데, 아, 이것을 이제, 에, 굳이, 어, 이 투자되는 비용을 나는 좀 줄이겠다 이러면 여러분들이 저 산에, 예, 올라가십시오. 산에 올라가서 부엽토를 마구 끌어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작은 면적인 경우는 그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면서, 예, 다양한 미생물균들을 밭에 그대로 넣는 거니까 오히려 좋고요. 저처럼 저기 보면은 이제 뭐 여기 이 저 이 버섯 폐배지 거름인데, 예, 저런 것을 이제, 예, 차로 받아 가지고 가까운 버섯 폐배지 이, 이 농원이 있, 어, 버섯 농장이 있으면은 거기서 받아 가지고 이 버섯 폐배지를, 어, 이렇게 이제, 예, 받아 놓으시면은 그러면은 좀 저렴하게, 예, 이렇게 좋은 유기물을 공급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 십일월 달에 이 겨울이 되기 전에 넣어야 될, 어, 이런 자재들이 이 외에도, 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어, 제가 이 오늘 말씀드린 것은 제가 쓰는 것 중에, 에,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자재를 말씀을 드렸고요. 어, 요 유기농업 자재 흑사리, 예, 요거하고 삼총사 이런 것들은, 어, 내년 봄에 농사를 시작할 때, 에, 이제 로타리를 치거나, 어, 이렇게 하기 전에, 예, 요거를 이제 전, 전 토양에 전밭에 이렇게 뿌려 주셔도 되고, 만약에 무경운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같으면은, 예, 요것을 이제 두둑 위에 이렇게 뿌려주는 자재가 되겠습니다. 예, 흑사리 같은 경우는 삼백 평당 예, 뭐 보통 여기 삼십 호 정도로 나와 있는데, 만약에 퇴비를 전혀 안 썼다 그러면 좀 많이 좀 써주셔야죠. 한 오십 개에서 육십 개 정도. 근데 퇴비를 썼다 그러면은 한 삼십 개 정도만 이렇게, 예, 줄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예, 토양에 따라서는 약간씩 이제 좀 다른 부분이 있겠지만, 어, 보통 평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삼총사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양을 적게 넣어야 됩니다. 이것은, 어, 가격도 이제 이 뭐 이런 유박에 비해서 한 세 배 정도 비싸지만, 역시 이제 이런 흑사리, 아, 이건 유박이 아닙니다만, 어, 유박은 이제 제가 권장하지 않습니다. 흑사리 같은 경우에 이런 거보다 이게 한 세 배 정도 비쌉니다. 대신에 이것은 이제 이런 거보다 한 서너 배 이상의 그 비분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것이, 요건 진짜 유기비료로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퇴비가, 어, 어, 퇴비와 그 다음에 양분 공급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자재가 되겠습니다. 어, 보면은 여기 들어가는 게 이제 이렇게 나와 있죠. 계분 삼십오 퍼센트, 이 커피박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 커피 찌꺼기. 여기 삼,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 버섯 배지죠. 삼십삼 퍼센트. 이건 톱밥이 이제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예, 버섯 배지, 그 다음에 미강 이 퍼센트. 그래서 이 안에는 이게 지금 유기물 함량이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된다고 보고요. 이, 여기에 이제 계분을 넣은 이유는 이 질소 공급원으로서의 역할, 예, 이것을 이제 하기 위한데, 이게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것들을 원료로 해서 충분히 예, 어, 부숙시킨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안에는 이제 방선균도 많이 들어있고, 우리 토양에 예, 퇴비를, 어, 좋은 어떤 양질의 퇴비를 구할 수가 없다. 그러면은, 어, 이것을 사용하게 되면 양분과 더불어서, 어, 이 퇴비의 이 저 투입까지도 같이 되는 그런 자재가 되겠습니다. 어, 이거는, 음, 지금 현재 한 일 단보당, 어, 아까 넣으시라는 양 정도를 넣게 되면은, 어, 일 년 동안, 어, 이, <clears throat> 이 분해가 되는, 분해되어서, 어, 이산화탄소로 날아가고 또 땅속에 용탈되고, 어, 작물이 또 빨아먹으면서 없어지는 이런 토양 교질물을, 예, 어, 그 정도 양으로서 보충할 수가 있다는 그런 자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어, 요즘에 그 자담식 농업을 하는 분들이 흑사리 이거 많이 쓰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거 말고도 이제 흑살림에서 나오는 흙나라 균배양체라고 있어요. 제가 이제 한동안 많이 사용했던 건데, 그것도 역시 유기물이 텃밭과, 어, 뭐 쌀겨나 깻묵, 어분, 골분 이런 것들이 들어간 자재라서 굉장히 유용성이 있습니다. 인터넷에 흑사리, 아, 저 흑살림 치시면, 어, 예, 균배양체, 흑살, 흑사, 흑살림 아, 흙나라 균배양체, 이렇게 이제 제목이 그렇습니다. 퇴비 이름이 흙나라 균배양체라고 나옵니다. 예, 그것도 상당히 유용한 자재고요. 그러니까 이런 자재들은 이제 그 퇴비의 공급과 양분의 공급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자재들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퇴비 구하기가 마땅치 않고 또 그 다음에 양분을 또, 어, 좀 높여줄 수 있는 자재를 뭐 비료 대신, 예, 또 유박 대신 써야겠다 이러면 이 자재, 예, 요걸 쓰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은 요거 쓰고 그 다음에 이 천매암 좀 넣고 뭐 여유가 되면은 뭐 요런 것도 좀 넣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차, 예, 이렇게 골고루 조금씩 이제, 예, 넣게 되면은, 예, 토양의 그 양이온 치환 용량이 아주 높아지면서, 아, 비옥도가 많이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 삼총사 같은 경우는 이 삼총사뿐만이 아니고, 어, 그 갤럭시라는 것도 나오고, 어, 트리플이라는 것도 나옵니다. 이 다 유기자재로 공시가 돼 있는데, 어, 이런 삼총사, 트리플, 갤럭시 이런 자재들은 기본적으로 질소인산칼리 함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보통 구 퍼센트에서 한 십삼 퍼센트 정도까지 이렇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어, 이 자재를, 어, 어떤 용도로 쓰느냐, 이거는 뭐 이것처럼 이렇게 많이 넣을 수가 없는 거죠. 이것은 결국 비분의 공급을 목적으로 합니다. 따라서, 어, 이 자재들은 보통 그 오십 평당 한 포 정도로 이렇게 계산을 그 해서 아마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이하로 했을 경우는, 어, 정확하게 예를 들어서, 어, 뭐 축분 퇴비를 사용했다거나 하면은 그것은 이제 요거보다 조금 사용량을 좀 줄여야겠죠. 어, 마찬가지로 이런 자재도, 어, 흑사리 같은 경우도 축분 퇴비를 썼을 경우는, 어, 어, 예, 양을 증감, 예, 감소해야 되는, 예, 그런 양을 적절하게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축분에 들어있는 질소 함량이 본래 이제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이 질소 함량이, 예, 높게 이렇게 그 이 토양에, 예, 넣게 되면은, 어, 이거는 이제 오히려, 어, 암모니아 가스의 그런 피해나 이런 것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쓰셔야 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어, 이런 이제 요거 말고도, 어, 사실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어, 광어 플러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수협 비료죠, 이게. 예, 이것은 이제 어분을 이용해서, 어, 우리가 바다에서 잡히는 고기의 스-, 그런 잔재물, 쓰러지 이런 걸 이용해서, 어, 만든 거름인데, 요즘 굉장히 많이 이렇게, 예, 우리 토양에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이 광어 플러스는, 어, 좀 예, 제가 볼 땐 양분이 좀 많이 이렇게 그, 어, 필요한 곳, 예, 그러면서도 유기물 함량은 충분한 곳, 요런 곳에는 아, 강어 플러스 같은 어, 요런 이제 어분, 어분 비료를, 예, 쓰시는 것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유기물 함량이 많지 않은데 이 질소비가 높은 거름들, 어, 특히 이제 퇴비의 역할을 하지 못하, 많이 못하는 이런 거름들을 넣었을 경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흑사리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퇴비 역할도 하니까 이런 자재들은 조금 넉넉히 넣어주시되, 어, 삼총사나, 예, 강어 플러스, 어, 물론 삼총사보다 강어 플러스 같은 경우는 뭐 한 요거, 요거 반이나 삼분의 일 정도, 예, 요거는 이거에 비해서 한, 어, 그 반 정도, 이렇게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이게 오십 포 넣는다, 예, 그러면 요거는 뭐 한 대여섯 포 정도 <laughs> 이렇게 쓰셔야 되는 양이고, 광어 플러스는 그 이제 절반 정도 되니까 뭐 한 열 포나 열두 포, 어, 조금 많이 써도 열다섯 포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 이 그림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예, 그런 어분 비료, 그 광어 플러스, 여러분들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아마 가격도 뭐 적당하게 이렇게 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여기에 보면은 요건 에프엠 에그텍에서 나오는 거죠. 여기에, 예, 전화번호가 여기 있으니 저한테, 어, 요거는 이제 웃거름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포기와 포기 사이에 이렇게 한 줌씩 넣어주시면은, 어, 웃거름용으로도 유-, 유기농 자재로서 굉장히, 예, 아주 그냥 잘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예, 농협 흑사랑은 이거는 농협에서 지금, 어, 신청을 받습니다. 우리 퇴비 신청할 때, 예, 요거 이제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예, 자, 요렇게 지금, 음, 어, 제가 그 사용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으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어, 몇 가지 자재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어, 오늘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지금 십일월 달에 넣는 것은, 어, 퇴비다, 어, 유기물이다, 예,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고, 그 유기물을, 어, 잘 땅속에 넣어서 분해가 되려면, 어, 소량의 어떤 질소 성분이 필요한데, 어, 이런 것도 감안해서, 어, 좀 넣어 주시라, 그런 말씀이고요. 또 한 가지는, 어, 내년 봄에서도 충분한 그런, 어, 비옥도를 높여줄 수 있는 자재가 또 이렇게 몇 가지 있으니까, 또 여러분들이 지금 바빠 가지고 못 넣는다면은, 어, 예, 그때 가서라도, 예, 대신에 한 달 전에는, 어, 반드시 토양하고 섞여서, 어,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 예, 그래서 한 달 전에는 미리 섞어서 토양에, 예, 이렇게 섞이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바짝만을 하고 나서, 예, 예, 그 안에 이제 점적 호수나 이런 것들을 깔아 가지고 준비를 어, 미생물 배양을 어, 토착 미생물 배양 같은 걸 해서 에, 충분히 이렇게 토양에 넣어주는 것, 어, 이것이 이제 우리 자담식에서 굉장히 그 일 년 농사를 위해서 아주 꼭 필요한 그런 우리 농업 형태니까 어, 요거를 이제 봄에는 꼭 해 주셔야겠죠. 어, 요, 여러분들께서 어, 여기 나온 자재를 꼭 다 쓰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 저는 또 이 관계가 없는 건 회사입니다. 제가 뭐 이분들한테 뭐 이 <laughs> 돈을 받거나 뭐 무슨 커미션 이런 게 아니니까, 이건 뭐 제가 오랫동안 농업을 하면서 이 자재들을 많이 썼는데, 예, 물론 이제 제가 만들어서 이렇게 퇴비를 원료를 가지고 만들기도 하고요. 예, 이런 자재들을 또 간접적으로 쓰기도 하고 직접적으로 쓰기도 하면서 가장 효과 있는 자재들을 여러분들께 제 십팔 년 농업에서 찾아낸 자재들을 <laughs> 예, 말씀드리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면은 예, 그래서 여러분들 농업에 예, 도움이 예, 되시기를 바라면서 예, 오늘 예, 영상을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